대파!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밭에서 수확한 대파를요, 또 상온에서 오랫동안 보관하는 방법하고요, 또 겨울 동안 싱싱한 그대로 대파를 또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아직 밭에 뽑지 않은 대파가 있다면요, 저처럼요, 이렇게 보온을 해주게 되면 한겨울 동안에도 대파를 밭에서 그냥 싱싱한 거를 뽑아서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활대를 높게 꽂아 주시고요. 부직포와 비닐을 덮어서 보온을 해주셔야지만 겨울 동안 얼지 않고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파 양이 많다면 어느 일부는 실내에 보관해서 드시고요. 조금 더 오랫동안 드실 대파는 이렇게 밭에서 보온을 해줘서 한번 드시는 방법도 있으시고요. 자, 이제 일부 수확한 대파를 보관을 하실 건데요. 이 대파를 보관을 하실 때는요, 이왕이면 대가 두꺼운 대파를 위주로 보관을 하실 때 더욱더 보관을 오랫동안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얇은 대파는 일찍 선별해서 드시면 되고요. 자, 대파를 보관하실 때 준비물은요, 이렇게 비료포대 하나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 비료포대에다 이제 담아서 실내에서 보관을 하실 건데, 비료포대에 담으실 때는 이 안에 흙을 어느 정도 얇게 넣으셔도 되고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보통 밭에서 바로 수확한 대파는요, 뿌리에 어느 정도 흙과 함께 촉촉하게 수분기가 있거든요. 그걸 그대로 이런 비료포대 안에 집어넣게 되면요, 어느 정도 뿌리가 완전 바짝만 마르지 않는다면요, 정말 대파는 오랫동안 장기간에 보관이 가능하거든요. 오히려 마르지 않게 오랫동안 보관한다고 수시로 물을 자주 뿌려주게 되면요, 이 싱싱한 대파가 흐물흐물해지거나 싹이 나거나 또 썩을 수도 있는 대파가 될 수 있어서 오히려 장기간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뿌리가 아주 바짝 마르지만 않는다면 수분은 너무 자주 주지 않는 것만 주의하시면요, 이렇게 해서 꽂아놓고, 자, 장소는요, 햇빛이 들지 않는 뒷바란다 같은 데 보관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리고 보일러 틀지 않는 방, 창고 같은 데 보관하시게 되면요, 내년 봄까지도요, 끄떡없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온실 하우스가 있다면요, 하우스 안에도 뿌리가 흙이 덮을 정도만 흙을 살짝 묻어주면요, 이것 또한 보관이 오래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파를 가정에서 쉽게 꺼내 먹기도 편하고 쉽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요, 너무 건조하지만 않게 수분을 많이 주지 않게 보관하시면요, 오랫동안 대파를 보관하실 수 있으세요. 자, 들깨 가족 여러분, 이렇게요, 대파 보관 오랫동안 잘 하셔가지고요, 대파값이 또 금값일 때 맛나게 또 솔솔솔 국거리에도 넣어주시고요, 건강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운된 하루 되세요. 빠빠이.